미스트롯2의 준결승에 우리 전유진 양이 떨어지는 이변이 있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울분과 분노에 차 있었습니다. 그런데 김다현 양이 전유진이 불렀던 훨훨훨을 부르게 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전유진 양의 훨훨훨이 역주행하고 있습니다. 결승전에 불렀던 김다현 양의 노래를 들어보겠습니다.
사랑도 부질없어.
전유진 양의 노래를 들어보면 맑고 순수하다는 느낌이 들며 무조건 좋다는 느낌이 듭니다. 시청자들이 그냥 뽑은 것이 아닙니다. 제가 평론가는 아니지만 다현 양은 판소리를 배워서 그런지 나를 보고 하고 음이 전유진 양은 노래를 특별히 배운 것은 아니지만 큰 기교 없이도 너무나 자연스럽게 부릅니다.
용사는 나를 보고 바로 탐욕도 벗어놓고
버려라 벗어라 훨훨훨
버려라 훨훨 탐욕도 벗어놓고 성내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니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바람같이 살라하네.
전유진 양은 이미 훨훨훨을 두세 번이나 부른 거로 알고 있고요. 작곡가님들이 눈이 둥그렇게 떠서 쳐다보고 눈을 또 지그시 감는 이런 현상도 있었습니다. 제가 훨훨훨에 반했거든요. 웬만한 연예인들은 전유진을 다 알고 있었네요. 이런 전유진을 마스터들은 진 누르고 살인 피드백을 했었습니다.
그 이불 속 베개 다
전유진 양은 서울가 살자, 약속, 장윤정의 약속까지도 불렀는데요. 정말 원곡자랑 비교했을 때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노래를 너무나 자연스럽게 너무나 잘 불러주었습니다.
저 다리 건너가 먼저 비춘다니.
서울가 살자 불렀을 때도 기억이 나는데요. 마스터님들이 너무 긴장했다, 떨었다 하는 조영수 마스터의 말이 생각이 납니다.
하진 않아요 이제. 그래서 또 살아보는.
저는 전유진의 엄마의 노래, 약속, 훨훨훨, 서울가 살자 등을 들을 적마다 마음에 와닿고 마음의 치유가 되어 많이 보았습니다.
우리 이제 서울 가서 살자. 그대
전유진 양의 노래가 그립습니다. 전유진 TV에 가서 옛날 영상을 보기도 합니다. 많은 국민들이 뽑은 1등, 미스트롯 1등 전유진 양을 모두가 기다립니다.
없이 버리고서 울가 살자.
전유진 양은 금잔디의 노래 서울가 살자를 불렀는데요. 정말 맑고 청아하게 너무 잘 불렀습니다.
별빛이 뜨고도 해가 있다는
전유진 양은 송가인의 미스트롯을 보고 노래를 시작하였다고 합니다. 저도 송가인 노래와 임영웅 노래에 빠졌었습니다.
행복 기다릴까요? 그댈 원망하진 않아요. 저 다리 건너가
국민들이 뽑은 1위 전유진 가수는 정말로 앞으로 더 잘 될 거라고 봅니다. 전유진 양이 너무나 그립고 보고 싶은 팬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먼저 비춘다니. 우리 무슨 어떤
전유진 양에 대해 많은 유튜버들이 많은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 지금 전유진의 훨훨훨이 역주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걱정 있을까요? 그댈 원망하진
전유진 양은 유명한 사람들이 반드시 성공할 거라고도 예측했습니다.
않아요 이제. 그래서 또
많은 작곡가님이 전유진 양을 만나러 포항까지 간다고 합니다. 전유진은 반드시 잘 될 운명입니다. 그리고 전 국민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미련 없이 버리고서 울가 살자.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